2004년도에 빌리 롤러 역을 맡았고 벌써 20년이 지났지만 그래도 브로드웨이 42번가를 사랑하는 배우 황정민입니다.
1996년 거의 30년 전에 애니로 브로드웨이 42번가 대한민국 초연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도로시 브룩으로 출연을 했던 신영숙입니다.
줄리안 마시 역을 맡은 배우 송일국입니다.
페기 소여 역으로 참여했던 뮤지컬 배우 김환희라고 합니다.
무려 4시즌 연속 출연에 빛나는 페기 소여 오소연입니다. <laughs>
출산 전에는 도로시 브룩, 그리고 출산 후에는 매기 존스로 브로드웨이 42번가에 참여한 뮤지컬 배우 홍지민입니다.
빌리 로러 역을 맡았던 에녹입니다.
최고의 탭댄스와 최고의 화려한 안무와
그리고 꿈을 향해 도전하는 성장기 스토리.
참 사람 냄새 난다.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즐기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는 거.
쇼 뮤지컬의 교과서 같은 작품이죠.
첫 장면 오프닝, 발만 보이면서 올라가는 그 무대 막을 보면 아, 내가 진짜 배우로 태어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탭 슈즈를 가지고 가서 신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제가 탭댄스를 출 수 있는 기회는 없었습니다. <laughs>
저녁 공연 하기 전에 맛있는 음식을 먹겠다고 매운 떡볶이를 먹고서 공연을 하면서 속이 너무 아파가지고
관객들과의 그 공약 실천으로 성공적으로 오프닝 탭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제 더블이었던 배우님이 탭 천재이자 페기 소여계의 살아있는 전설 오소연 언니였거든요. 탭을 처음 배웠던 저에게는 부담이 매우 컸었습니다. 그래서 눈만 뜨면 번호한 탭 선생님께 달려가서 연습하면서 울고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피아노 위에 올라가서 춤을 추는 장면이 있어요. 그 피아노를 처음 마주했을 때 그 공포감과 <laughs> 그 긴장감과 그리고 매 공연마다 떨어지진 않을까 이렇게 마음을 부여잡고 <laughs> 공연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진심으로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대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정말 잘 해내실 거라 믿고요.
탭이 주가 되다 보니까 다치는 경우가 많았어요.
건강하게 다치지 마시고 끝까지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체력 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잘 드세요. 살은 저절로 빠질 거예요.
올 여름은 브로드웨이 42번가 뮤지컬로 함께 하시죠.
단언컨대 100번을 보시면 100번 다 행복하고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공연입니다.
아직 안 보셨다고요? 어서 오세요.
지금 빨리 예매 서두르세요.
브로드웨이 42번가 화이팅!